아, 형님 뭐 하세요?
뭐?
뭐 하세요?
왜, 아니, 뭐 해.
뭐, 뭐, 뭐.
아니, 아, 뭐, 보고 있어.
형님, 저 고민이 있습니다.
왜, 왜? 아, 또 여자친구 고민이지. 아니, 맨날 뭐 말만 하면 여자친구 없다고 맨날 집에 틀어박혀서 나가지도 않으면서 여자친구 얘기 그만해. 아우, 지겨워 죽겠어, 그냥 아주.
형님, 그거보다 더 큰 고민이에요.
야, 나 돈 없어. 아, 또 돈 빌려달라고. 나 돈 없다. 나 분명히 말하지만 나 용돈 받아 쓰는 사람이야. 돈 없어.
아, 돈도 없긴 한데 그거 말고 그 돈은 아니고.
안 돼. 그거보다 더 큰 고민이 있다고?
예, 훨씬 더 커요. 운빨 존망게임 하드모드 어떻게 깨요, 이거?
아, 안 그래도 네 영상 봤는데 진짜 더럽게 못하더만. 아, 물론 뭐 나도 초고수는 아닌데, 야, 어려움 정도는 그냥 깨야지.
아!
그걸 비빌비빌 거리냐? 아우, 너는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안 될 것 같아. 그냥 다음 생에 깨.
아, 형님! 아, 좀 도와주세요, 형님.
어려운 거 다음 생에 깨.
뭐 좀 알려주세요. 나 아무것도 몰라.
진짜 깨고 싶어?
네, 진짜 깨고 싶어요.
진짜? 그럼 그걸 표현하는 춤 한번 보여줘.
진짜로. 아, 아, 형님, 제발!
<laughs> 빨리, 얼마나 깨고 싶은데?
아, 형님, 제발! 알려주세요! <laughs> 제발!
야, 진짜 깨고 싶어.
진짜 깨고 싶어요. 아까 춤췄잖아.
야, 그럼 내가 진짜 몇 가지만 알려줄게. 요것만 알아도 솔직히 깨. 내가 네 하는 거 보니까 다 이유를 알겠어, 나는.
아, 뭔데요?
몇 가지 필요도 한 세 가지? 세 가지 정도만 네가 지켜주면 돼.
딱 세 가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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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빨 좀 웃게.
자, 첫 번째, 운빨 존망 게임이잖아. 운빨을 믿어야 돼. 한 번씩 전설 돌려. 너 맨날 영웅만 돌리지.
잠깐만, 전설을 돌리라고?
음.
잘 모르는 것 같은데. 내가.
꼭 초보들이 어디서 봐가지고, 아니 전설 들어보니 이거 운빨이 너무 낮아가지고 안 되겠는데.
어?
하지만 진정한 승부사, 운빨 존망 게임을 잘하려면 운빨에 도전해야 돼.
아, 아, 이거 진짜 몰랐어.
알았나? 어, 그리고 또 한 개 더.
또 한 개 더.
너 전기로봇 합성할 때 있지?
네. 어! 내 영상, 내 영상 바꾸다.
절대 안 돼! 전기로봇은 절대 안 돼!
<laughs> 아!
너 그냥, 그냥 가보로 내린다 생각하고 얘를 네 손주 자식한테 내려줄 정도로 다른 영웅을 그냥 다 합쳐. 전기로봇만은 절대 안 된다.
나 댓글에서 혼났어요, 그것 때문에.
그럴 줄 알아?
세 가지, 세 번째, 세 번째.
너 초반에 또 일단 도적 나올 때까지 막 그냥 돈 다 쓰지 너. 그러니까 일단 뭐 그냥 뽑으려고.
어, 아니야?
아니.
아니, 도적 무조건 뽑아야지. 그거 돈 쓰더라도. 아니야. 왜?
어려움에서 초반에 골렘 좀 빡세.
그렇지.
걔를 좀 스무스하게 잡아야 돈도 수급되고 막 그런단 말이야.
그렇지, 보석도 없고.
그러려면은 영웅이 꼭 필요해요. 그러니까 애들을 팔아서라도 좀 두드려 팔 만한 영웅을 뽑으라 이 말이야.
아, 파란 색깔 팔아가지고 영, 팔아가지고 도박을 하라.
어, 그냥 팔아서 도박을 해라.
아, 영웅 무조건 뽑아야 되는구나.
이 게임 이름 뭐냐?
오, 오, 빨리 돈 맡기.
그럼 운빨에다 맡겨야지.
아! 아, 이거 생각도 못했어. 아.
요것만 딱 지켜도 돼.
그러면, 형님.
음.
그, 이 꿀팁도 들었는데 저랑 같이 한 판만 해주세요.
질.
아, 아, 딱, 아, 딱 한 번!
야, 저러가 안 돼! 지기 싫어!
아, 나 진짜 기대돼.
야, 내가 말해줬던 거 그대로 지키면서 해.
오케이, 오케이.
일단, 파란색 나오면 팔아.
알겠습니다.
어. 자기 주마등 있나, 요즘?
주마도 없잖아, 형님.
아, 없어졌지? 아, 내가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
뭐야, 이상해, 이 사람. 형님, 지금 뽑아야 돼요, 말아야 돼요?
아니, 근데 뭐 일단 금고 효과 좀 노리려면은.
어, 지금, 근데 주마도가 없는데 안 뽑아도 돼?
아니, 뭐, 충분하지.
어, 진짜요?
아니, 금고 효과 뭔지 알지?
알죠? 그 돈 늘어나는 거에서 웨이브마다.
어, 그니까, 그니까, 한, 적당히 봐도 될 것 같아.
어, 이제 뽑자.
아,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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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laughs> 자, 가자. 어, 야, 도적 좀 나왔다.
어, 어, 도전, 나 도전.
야, 도적은 바로 던전으로 넣는 거 알지?
오케이, 오케이, 넣었어, 넣었어.
그 정도는 안 해?
어떻게 네 마리나 나왔어, 형님?
어, 나는 원래 이렇게 운빨이 좋은 사람이잖아.
아, 실력 뭐야?
자, 이렇게 합성했는데 파란색 나오잖아.
네.
바로 팔아! 그리고 운빨이랑 영웅 확보, 도전! 도전! 내가 망했어.
도전.
이제 네가 성공해야 돼.
아, 아, 오케이, 내가 간다.
알았어?
하나!
어.
실패!
야.
자, 파란색 팔게요.
어, 파란색 팔아.
판매해서 도전! 성공!
오케이.
전기로봇!
야, 정비록 좋아.
전기로봇!
오케이. 나도, 나 한 마리 또 있거든.
Nice!
팔고.
Nice!
나이스!
나이스!
난 바로 그냥 요거 바로 나오지.
뭐야?
이게 바로 고수의 느낌이랄까?
지금 오 웨이브부터 냥법사가 나왔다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딱 한 마리 더 갑니다, 형님.
오케이.
실패입니다, 형님. <laughs> 아니, 어떡해요?
뭐, 어떻게.
<laughs> 어떡해요?
열심히 해.
<laughs>
<laughs>
딜이 딸리는 것 같은데요?
네가 전기 로봇을 좀 컨트롤 해줘야지, 처음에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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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컨트롤 하진 않고 가만히 서 있으면 어떡해.
아, 아, 말 안 해줘서 몰랐잖아. 말 안 해줘서 몰랐잖아. 여기서 오크 주술사 뽑아요, 말아요.
오크 주사 같이 하고 있네.
아, 안, 안 돼요. <laughs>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 진짜.
아, 나 지금 순간 지금 화날 뻔했습니다, 여러분들.
아, 진정해.
오크 주사요?
아, 진정이지. 저 오늘 형님이랑 하니까 대박인데요, 지금?
어, 전기로봇 괜찮다. 너 좀 운빨 좀 오늘 된다. 이제 너 신화 좀 뽑아야 돼.
자. 오케이. 랜슬롯 등장!
오케이! 좋았고!
좋았어!
아, 근데 너 랜슬롯이 지금 얘가 단일 데미지 좋거든?
어.
던전을 좀 넣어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나 사실 던전은 좀 무서워가지고.
강화를 좀 한 다음에 넣을게요.
어, 오케이.
넣었습니다.
던전 넣고, 얘는, 던전은 딱 일 웨이브 끝에 한 마리 남았으면 다 빼면 돼. 돈 좀 벌게.
오케이.
오케이, 너 잘하는데, 너 지금 생각보다?
어, 진짜요? 근데, 아, 우리 팀이 문제였나?
아니, 왜, 왜 못 깼지? 아니, 니게도 문제긴 문제인데, 생각했던 것보다 잘한다, 너.
<laughs> 아, 근데, 오케이, 오케이. 깨구리!
얘 공속, 공속 버프가 진짜 사기 너무 좋아.
오케이, 위치는 저기 놔두면 될까요?
도박은 하지 마. 어, 거기 놔두고, 도박은 웬만하면 하지 마라.
오케이. 알겠어요. 어, 어, 할까?
도박은 나중에 해, 나중에.
알겠어. 아, 지금, 지금 근질근질한.
진짜 우리가 확실히 이길 수 있을 때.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이거 너무 도박 가성비가 너무 안 좋아.
알겠습니다.
던전 좀 쫄까 빼자.
오케이.
던전, 야, 너무 후달린다, 지금.
더 들어가! 들어가!
나 슈트 차고, 야, 오늘 그거, 야, 망했다, 오늘.
아니야, 아니야. 아니, 돼, 돼. 어, 던져 깨는데?
깨네? 어, 야, 그럼, 오케이, 오케이. 야, 깨버려, 그냥. 그냥 빼지 말고 다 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던전만 잘 깨고 밖으로 나오면 이길 수 있어.
처치했어! 어, 한 마리 더 남았는데요?
어, 좋아, 좋아.
던져. 오 분에, 오 분의 사, 오 분의 사는 끝 아니었어?
아, 잠깐만. 아, 헷갈, 헷갈렸다. 아, 나 헷갈렸다, 헷갈렸다.
어떡해요, 이거?
못 깨지, 뭐.
아, 형님, 제발! 빨리 뽑아! 뭐라도 뽑아, 빨리!
잠깐만, 어.
연기야! 연기야!
야, 조용해라. 어.
연기야!
나 던전이 이게 끝인 줄 알았어.
나는 이미, 나는 지금 버스 받고 있다고 지금 달달하게 느끼고 있었는데 갑자기 한 마리 더 나오더라고, 버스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근데 삼십구 웨이브거든요, 지금? 어쩌다 보니까.
어, 그, 그게.
괜찮은데요?
또, 또, 꾸역꾸역 된다?
나무 났다. 형님, 저 배트맨 두 마리인데 괜찮아요, 이거?
왜 뜨면 두 마리지? 저 해방에 모노폴리만 좀, 좀 뽑을 수 없냐?
근데 십이 강 쌍으로 만들었는데 어때요? <laughs> 자, 나이스!
잘했어.
오십 깼다!
일단 일 강 깼고, 어, 오십 개 타고 좋아하니까 좀 그렇긴 한데.
어, 형님, 잠깐만요. 저 랜슬롯 나오는데요?
어, 랜슬롯 가. 너 랜슬롯 가줘야 돼. 어, 랜슬롯 가줘야 돼.
랜슬롯 위치 어디 놔둘까요?
랜슬롯 제일, 저, 개구락지. 개구락지 옆에 배트맨.
깨구락지. 깨구락지.
어, 어, 개구락지랑 배트맨이랑 박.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들, 겜브링님이 배치를 알려주셨습니다, 형님. <laughs> 배치 이렇게 하라 했거든요. <laughs> 자, 저한테 뭐라 하지 마세요.
아, 이렇게 해서 깨기만 하면 되잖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깨면 되잖아.
나, 나 랜슬롯 강화간다.
아, 깨게 해줄게.
오케이. 좋아.
전설신화 강화해주고, 어?
뭐야? 어?
뭐야? 못 봤어.
<laughs>
야, 저 충격! 귀여워.
자! 야!
<laughs>
육십구 대 삼십일! 적에게 가한 피해 오백이십오 billion. 형님, 오십구 billion. 적에게 가한 피해만 보면 구 대 일이거든요?
아, 이게 왜 그러냐면 변명될 게 있습니다.
뭐야?
제가 모노폴리맨에 눈이 돌아가가지고, 내가 근데 한 번 더 기회를 주면 진짜 깰 수 있어.
<laughs> 진짜.
진짜 깰 수 있어.
아, 근데 진짜 겁나 못해!
아니, 나 진짜 깰 수 있어.
빨리 다시 들어오세요.
아, 이제, 이제 감이 온다.
아, 나, 나 버스, 솔직히 버스 받으러 왔는데, 내가 버스 태워줬어, 방금.
버스 정년퇴직 했어. 정년퇴직 해. 너 버스 기어 넣는 법을 까먹었네, 내가 지금. 아, 지금 완전 까먹어가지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이번에 진짜 가볼게요.
아, 진짜 제대로 해요.
이번에도 못 가면 내가 진짜 마, 솔직히 인정할게.
아, 접으세요.
오케이. 어.
예, <laughs> 좋습니다.
아, 드디어 한 마리 뽑았다, 씨. 아, 됐어. 이제부터 쭉쭉 가자. 자, 탱크, 얼른 가! 야, 모노폴리 나왔다!
아, 제발.
자, 랜슬로, 나 지금 랜슬로 한 마리 더 가능하거든. 야, 그럼 끝 확정이야.
알았어, 알았어.
자, 이제 돈 좀 쓸 수 있어. 스킬 좀 쓰자. 아, 이거 뭐, 중간에 이거 골렘만 잡으면 돈을 수급할 수 없으니까. 아우, 진짜 짜증나가지고, 진짜 내가. 자, 좋아. 지금, 야, 끝났, 벌써 끝난 것 같은데? 한 자고 같아?
아니, 뭐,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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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끝난 것 같아. 아, 나 요대로 가만히 놓으면 끝난 것 같아.
진짜 끝나요? 그럼 가만히 놔둬요.
아니, 아니, 그건 아니야.
<laughs> 가만히 놔둬요.
잠깐만. 전설, 감 돌려야 되는데, 그럼? 그건 좀 에바지? 전설, 한번 가자.
돌, 돌려, 돌려.
가자! 한 번 더 있어.
<laughs>
가자!
그만해. 나 빠따에 십삼 두 개야, 또.
직시요.
<laughs> 아, 또 두 마리야.
빠따면 두 마리야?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어, 야, 이, 지금 어때? 승차감 괜찮잖아.
어, 괜찮은데요?
어.
이, 이거 근데 기어도 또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내가 분명히 이겨. 너 깜짝 놀랄걸?
왜?
왜냐면 난 돈에 올, 그건 딱 보면 알지.
돈 얼마예요? 어, 오, 우리 돈 비슷해서 삼만 원.
그리고 아까 앞에 있는 세 판 정도는 다 컷돼, 오케이?
네. 월컷에 다, 다 넣을 거예요.
야! 다 컷하라고!
<laughs> 형님 못하는 거 다, 다 보여줄 거야.
야! 이쯤에서 도전 배트맨 강화 실패.
나 배트맨 십사 강! 성공! 십사 강! 실!
오, 요!
나이스!
나도 간다! 아, 마지막, 마지막!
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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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그만해. 아, 아, 안 돼, 안 돼.
진짜 마지막! 두 번! 오케이, 십자가!
아, 어, 나이스.
좋았어. 끝났다, 얘. 끝났어.
휴!
끝났어.
깨질 뻔했쥬?
너 지금 돈 얼마야?
나 사만 삼천 원.
나 사만 사천 원.
오, 역전했다.
역전하기 시작했죠. 이 금고 레벨 때문입니다.
어, 뭐야. 아, 나, 나 금고 레벨 이야.
아시겠죠?
이런 애한테 제가 지금 기여도로 아까 밀렸다고!
나무 한 마리만 남는다.
오케이, 독수리 세 마리 너무 좋다. 독수리 있으면 공속 때리는 거 봐봐.
나무 한 마리만.
때리는 게 안 보여.
어.
눈보다 손이 더 빨라, 지금.
<laughs>
이쯤 되면 또 욕심이 하나 생기는 게 뭔지 알아?
뭐 또?
개구리 왕자 변신시키고 싶거든.
아, 킹다이안?
어, 킹다이안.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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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어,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현명하게 생각하자고.
네.
아, 로켓충 뽑아야 되는데.
나무, 나무. 나무, 나무.
전설신화 강화 한번 해주고요. 전설신화 강화 레벨 몇이에요? 십입니까?
나 십삼.
아, 훈석 겁나 많이 들어오네, 모노폴리 진짜.
<laughs> 나 십삼이야.
모노폴리면 뭐야?
<laughs>
와.
호랑이 사부 이렇게 뒤에 놔둬도 돼요?
전기로, 전기로보 살짝 뒤로 빼야 될 것 같은데.
뒤로 뺄까?
어.
오케이.
제가 지금 못 오고 있거든. 뒤를 못 놓거든.
네. 형님도 빼세요. 어.
나 뺐어.
좋습니다.
음. 한 칸씩만 뒤로 빼주시고. 좋아요. 너무 잘하고 있고요. 네, 오케이.
좋아.
아, 케이크 막 녹죠?
어, 어, 십오 초인데요?
아, 녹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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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아.
우, 우리, 형 칠십 웨이브인데 이거, 구, 팔, 칠, 형님. 야!
야, 뭐가 딜이 이렇게 안 나와!
야, 야!
뭐야!
야, 십오 강 가야 돼, 십오 강!
야!
십오 강, 십오 강! 아!
아, 로켓추가 없어서. 뭐야, 기여도 왜 이래?
형, 기어도 삐까치는데요. 잠깐만요. 어? 심지어 딜은 내가 더 많이 넣었는데? 형님, 배트맨 나보다 훨씬 더 뭐, 빨리 뽑았잖아요.
이게 다 뭐 때문인 줄 알아?
뭐?
모노폴리만.
<laughs> 아, 형님!
야, 그만 뽑았어!
아, 형님, 진짜 딱 한 번만 더 하자, 그러면. 형님, 진짜 한 번만 더 해요, 근데. 이제 좀 알겠어. 딱 한 번만.
알겠지?
어.
혼자서 쭉 하면 돼. 나 접을 거야.
아니, 아니, 야! 아니, 아니, 이렇게 똥 싸놓고 도망간다고! 형님! 형님!